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K-LAN 뉴스입니다. 첫 소식 홍재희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전라북도 익산시는 시내버스 이용객들에게 편리함을 제공하기 위해 버스정보 시스템 구축에 나섭니다. 익산시는 총 사업비 11억 6천만 원을 들여 오는 12월까지 정류소 안내기 70개소와 차량 통합 단말기 164대를 설치해 버스정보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버스정보 시스템은 버스의 운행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첨단 교통 시스템으로 각 버스에 GPS 장치를 설치해 교통정보를 전광판이나 버스정보 단말기로 전송하는 방식입니다.
버스 운행 정보를 실시간으로 승강장에 제공함으로써 시내버스를 이용객들에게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익산시는 지난 3월 버스정보 시스템 구축 공기관 대행사업 위수탁 협약서를 체결해 공기관 대행사업인 교통안전공단의 통합 BIS센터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익산에 이사 와서 보니 버스 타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시간도 나와 있지도 않고, 네. 뭐 길에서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많아서 좀 그게 불편하더라고요.
또 지난달 실시 설계와 행정자치부 사전 협의를 완료했으며 지난 11일 버스정보 시스템 구축 사업을 위한 사업자 선정을 끝내고 오늘 9월부터 본격 추진에 들어갑니다. 버스정보 시스템은 버스 도착 예정 시간과 교통 상황 등을 실시간으로 제공하고 해당 지점 경유 노선 안내를 편리하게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K랜 홍재희입니다.
한경우 경남도지사 권한대행은 지난 19일 산란계 농장과 창녕 함안보 민생 현장을 찾아 소통 행보에 나섰습니다. 한경우 권한대행은 해충 방제를 위해 기준에 따른 약품 사용과 계란 출하 전 철저한 검사를 통해 시중에 안전한 계란이 유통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앞서 한 권한대행은 창녕 함안보를 방문해 한국수자원공사 관계자로부터 조류경보 관심 단계에서의 낙동강 조류에 대한 현황과 대책, 보 운영 상황 등을 보고받고 보시설물과 어도 등을 둘러봤습니다. 또 경남도 축산진흥연구소 축산물 검사실을 직접 방문해 달걀의 살충제 잔류검사 상황을 살피고 도민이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연중상시 방역 시스템이 구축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서울특별시와 전남 영광군은 지난 18일 영광군청 소회의실에서 문화관광 활성화, 농수특산물 판매 확대, 청년자립 생태계 조성 등의 교류를 위해 우호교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영광군과 서울시는 협약을 통해 지역문화관광축제 활성화를 위한 협력, 청년자립 생태계 조성을 위한 협력, 영광군 우수 농수특산물 판매 확대 공동 마케팅, 귀농귀촌 희망시민을 위한 맞춤형 지원, 양 지역 간 정책 우수 사례 공유 및 인적교류 활성화 등 5개 주요 사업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이날 김준성 군수는 이번 협약을 교두보로 삼아 양 지역 주민들이 실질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도시와 농촌의 다양한 상생교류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 산하세종도시교통공사가 지난 18일 세종버스 타고 서비스 평가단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세종버스 타고 서비스 평가단은 버스평가단과 타고평가단으로 구성됩니다. 버스평가단은 매월 정기적으로 차량의 친절도, 운전태도, 차량 청결 상태 등 공사 직원을 대신하여 서비스를 평가하게 됩니다. 타고평가단은 평상시 출퇴근 등 버스를 이용할 때 수시로 서비스 상태를 점검하는 시민 참여형 평가제도입니다. 특히 서비스 평가 내용은 실시간으로 모바일을 통해 평가할 수 있으며 평가된 내용, 건의사항 등은 공사에 전송되어 즉시 서비스 개선이 이루어지도록 했습니다. 광주시는 지난 19일 5.18 민주광장에서 세계수영선수권대회 대회기 인수를 알리는 2019년 광주대회의 성공개최기원 범시민 환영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광주시는 윤장현 시장, 이은방 광주시의회 의장, 시민, 학생 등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세계수영선수권대회 성공개최를 위한 글로벌 스포츠 평화도시 광주 비전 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이날 윤장현 시장은 다뉴브강에서 영산강으로, 부다페스트에서 광주로 피나대회가 옮겨왔음을 시민들께 보고드리고 2019년 대회를 광주답게 치를 것을 다짐하는 자리라며 광주답게, 대한민국답게 대회를 성공시켜 새롭게 도약하는 계기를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K-LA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